하이퍼나이프 7화 예고가 떴습니다. 역시 예측대로 브로커 민사장을 죽인 것을 들키게 되는 최덕희. 최덕희는 아닌 척 잡아떼지도 않고 당황해 하지도 않고 물러설 기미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당하게 보이기까지 하는데요. 최덕희는 양경감의 약점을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그 약점을 가지고 협박을 하는데 그것이 통할까요? 이전 회차에서 보면 이 양경감도 그다지 깨끗한 사람은 아닌 듯 보입니다. 비리를 저질렀던 과거가 스치듯 나왔었죠. 최덕희는 양경감과 인연을 이어가면서도 그를 역겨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와 만날 때마다 그가 먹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를 혐오하는 듯 쳐다보고 있었죠. 적어도 최덕희는 양경감을 우호적으로 본다기보다 필요에 의해 연을 이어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사와 계속 연을 이어가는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최덕희의 과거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덕희 역시 뇌에 집착하는 강박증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최덕희가 최고의 신경외과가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실험체가 필요했을 듯 보입니다. 그것을 눈 감아준 것이 바로 양경감 아닐까요? 최덕희에게 협박을 받은 양경감은 최덕희의 약점을 찾다 그의 아킬레스건을 발견합니다.
너구나, 최덕희 아킬레스건.
제3자가 보았을 때도 최덕희가 정세옥을 아낀다는 것을 눈치챌 정도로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냉철했던 최덕희. 그렇다면 그는 왜 그토록 아끼는 정세옥을 내쳤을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5화에서 차 안에서 세옥을 기다리며 듣고 있던 라디오에서 DJ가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콜로라도에 사는 독수리는 새끼를 절벽에서 떨어뜨리고 바닥에 떨어질 때쯤에야 큰 날개로 받아주며 나는 법을 가르친다는 말. 어미새는 새끼새를 일부러 떨어뜨린다고 하죠. 그래야 스스로 날아오른다고요. 나는 방법을 알려주는 이 방법, 매정해 보이지만 새끼를 강하게 키우려 하는 것이라고 하죠. 과거 정세옥은 최덕희가 자신의 친구를 죽이려는 수술을 방해했었습니다. 선생님이 시키셨으면 나는 했을 것이란 말까지 했죠. 그리고 미국에 가려는 계획이 틀어졌을 때 최덕희에게 발악하듯이 대들죠. 아마 그때 최덕희는 깨달았을 듯 합니다. 정세옥이 자신에게 너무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리고 최덕희 자신도 그랬을 것입니다. 정세옥을 제자로 들이면서 그전에 느끼지 못했던 뿌듯하고 즐거운 감정을 느꼈던 최덕희. 최덕희 역시 살면서 가르치는 게 이렇게 신나는 일인 줄 몰랐다고 했죠. 살면서 그 누구에게도 감정을 들키지 않았던 최덕희. 그런 최덕희가 정세옥에게 자신 친구 살인 계획이 들통났을 때 당황을 했고 그 모습을 정세옥에게 보였습니다. 정세옥에게 간파당했다는 사실에 사실 많이 당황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로가 데칼코마니처럼 닮았다는 사실, 서로에게 의지하는 감정들, 그리고 서로의 비밀을 공유한다는 것, 그것은 최덕희에게 무슨 의미일까요? 최덕희는 이런 감정들이 살면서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상컨대 최덕희는 이 정이라는 단어를 싫어했을 듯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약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겠죠. 사람이 감정에 얽매이기 시작하면 앞으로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정세옥을 내치기로 마음먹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태까지 냉철하게 혼자만의 길을 걸어왔던 최덕희에게는 그 감정들 때문에 서로의 존재가 약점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을 했을 겁니다. 선생님이 시켰으면 살인도 했을 것이라는 정세옥의 말을 들었을 때 자신에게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고, 아끼는 제자 정세옥에게 자신 역시 방해의 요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최덕희는 정세옥이 본인에게 완전히 독립하도록 새끼를 일부러 떨어뜨린다는 개념으로 정세옥을 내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의문이 듭니다. 새끼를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의사 면허까지 빼앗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만약 최덕희가 의사 면허를 빼앗지 않았더라면 음지에서 뇌수술을 하면서 자신의 스킬을 발달시키진 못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연구하는 입장에서 다양한 케이스를 접해야 하는데 일반 병원에서는 그렇게 못하는 거죠. 더군다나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사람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최덕희의 목을 졸랐던 사실, 이 사실은 이미 다른 병원에 소문이 났을 테고요. 그렇게 되면 이도 저도 아닌 애매모호한 상태가 될 것이 불보듯 뻔했습니다. 그래서 의사 면허까지 빼고 바닥까지 떨어뜨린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닥에 떨어질 때쯤이야 큰 날개로 받아주며 나는 법을 가르친다는 어미 독수리처럼 그렇게 정세옥을 지켜주려는 노력을 하는 최덕희는 마지막으로 정세옥에게 위협이 되는 양경감을 죽일 것 같습니다. 정세옥에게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던 최덕희. 하지만 최덕희는 정세옥이 예전에 선생님을 위해서는 사람도 죽일 수 있었다는 말 그대로 정세옥을 위해 사람을 죽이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살인 행각들을 보면 최덕희는 살려는 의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데칼코마니 같은 정세옥이 이전에 한 말이 있죠. 들키면 죽으면 돼. 최덕희도 같은 마음이 아닐까요? 최덕희는 자신의 의도대로 정세옥을 위해 자신이 모두 덮어쓰고 주고 세옥을 날아오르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최덕희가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습니다. 그렇게 자신과 똑같은 정세옥이 선생님이 자신을 위해 희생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아무렇지도 않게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하지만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최덕희의 마지막 희망대로 정세옥이 날아오르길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스토리 짤이었습니다.